폐섬유증, 특발성 폐섬유증, 간질성폐질환, 폐암, 비소세포성 폐암. 폐섬유증 위험성으로 폐암 처치에 어려움을 겪고 계시는 분을 폐섬유시소탕으로 도와드립니다. 폐섬유증과 폐암을 대학병원에 진단받으시고 일부 처치를 받고 내원하셨습니다. 원장님, 폐섬유증을 알아오다가 양쪽 폐 비소세포성 폐암 진단을 받았습니다. 대학병원 두 곳의 소견상 처치 방법에 이견이 있으시기에 몇 곳의 견해를 들었습니다. 결국 한쪽 폐의 폐암은 방사선 처치를 했지만 다른 쪽의 폐암은 표적 항암제나 방사선 조사를 하여야 하는데 폐섬유증의 악화 위험성으로 처치 여부를 대학병원에서도 결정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폐암도 폐암이지만 하루하루 숨쉬기가 자꾸 힘들어집니다. 그래서 폐섬유증이라도 조금 완화될 수 있을까 해서 왔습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내원 진단 결과 폐암, 폐섬유증 이외에도 문진 과정상 간경변, 고혈압, 당뇨 등을 말씀하셨습니다. 더불어 몇 가지 진단 결과 심울혈의 상태로 심장의 기능도 약화되어 좋지 않은 몸 상태셨습니다. 환자분께서는 폐섬유증이 점차적으로 심해지시면서 생기는 호흡곤란에 대한 공포감을 완화코자 치료를 원하셨지만 마냥 폐암에 대한 처치를 미루실 수 없기에 폐암 처치에 따른 폐섬유증의 악화 위험성에 대한 치료도 또 다른 측면에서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할 예정입니다. 여러 가지 질환들이 복잡하게 겹쳐 있고 몸이 좋지 않으신 상태이지만 폐암의 처치에 대한 결정을 더 이상 미룰 수 없어 조만간 처치 여부가 결정되셔야 하는데 폐섬유증의 우려로 폐암 처치가 지연되고 있으십니다. 따라서 말씀하신 호흡곤란 등을 유발하는 폐섬유증 악화를 최대한 지연시키면서 폐섬유증이 폐암 처치로 인해서 급격하게 악화되는 양상을 진행될 수 있는 다른 문제로의 파생적 부분을 최대한 긍정적으로 변화시키게 드리기 위해서 폐섬유시소탕을 처방해드리니 하루에 3회를 기본으로 하시되 더 많이, 더 자주 6회, 9회, 12회, 15회 복용하십시오 라고 격려해드리고 폐섬유시소탕을 처방해드렸습니다. 한의학은 과학입니다. 한의학은 철학입니다. 건강은 균형입니다. 동양한의원은 균형입니다.